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 트로트 가수죠. 전유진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전유진이 팬앤스타가 진행하고 있는, 매주 한 차례씩 진행하고 있는 여자 가수 랭킹 투표에서 이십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매주 한 차례씩 실시하는데 팬앤스타는 더 팩트가 운영하고 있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예요. 팬덤의 놀이터다 이렇게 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팬들이 여기 와서 투표를 하는 건데 여기에서 전유진이 이십삼 주입니다. 이십삼 주면 거의 육 개월 가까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전유진은 당시 미스트롯 시즌 투에 어, 결승에 진출한 <clears throat> 탑 세븐보다 더 인기가 높은 거예요. 기억하시죠, 여러분? 준결승 진출 과정에서 전유진이 탈락하고 다른, 어, 참가자들이 올라가는 그 광경을 지켜보고 전유진 팬 여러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티비조선의 심사 불공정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그때까지 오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일 위를 한 전유진을 탈락한 것은 티비조선의 편파적, 의도적 탈락이다 라는 그런 비판이 쏟아진 거예요. 왜 국민이 응원하고 국민이 지지하는 전유진을 탈락시켰느냐? 이것은, 어, 심사의 공정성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 편파 심사다. 이런 비판이 쏟아졌거든요. 그런 결과가 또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자, 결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팔월 첫째 주입니다. 팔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진행한 팬앤스타의 팔월 첫째 주 트로트 여자 랭킹 투표에서 전유진은 백십만 표를 얻었고요. 이 위는 홍지윤인데 사십일만 표입니다. 절반도 안 됩니다. 삼 위는 강혜연입니다. 미스트롯 시즌투의 탑 세븐에 들지 않았던 강혜연이 삼십육만 표고요. 이렇습니다. 이런 걸로 미뤄서 당시에 미스트롯 시즌투의 심사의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전유진이 첫 몇 주 이렇게 일 위 한 게 아니에요. 이십삼 주 연속 일 위를 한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앤스타는 어, 더 팩트가 운영하는 주간 아이돌, 자, 아이돌 랭킹 사이트인데요. 여러 가지 어, 조사를 하는 거예요. 투표를 통해서 조사를 하는데 그 중에서 트롯 분야의 인기상 부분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어, 팔월의 둘째 주에 투표가 진행되는 과정이에요.
남자 여자를 포함해서 임영웅이 일 위고요. 김호중이 이 위, 이찬원이 삼 위입니다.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녀를 포함해서 이렇게 이찬원이 삼 위고 영탁이 사 위고 장민호가 오 위고 전유진이 육 위입니다. 여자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일 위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시즌투는 국민의 응원을 무시한 심사 결과를 발표한 거예요. 준결승에 올라가지 못한 전유진은 지금 이십삼 주 연속 국민의 인기를 모으고 한 몸에 모으고 있어요. 지금 탑 미스트롯 시즌투의 탑 세븐에 들어있는 사람은 여기에 오르지 못하고 있어요. 어, 선을 차지했던 홍지윤이 이 위를 한 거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은 남녀 트로트 가수 중에서 칠 위, 김희재가 팔 위, 홍지윤이 구 위로 여자 부분에서는 이 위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전주와 마찬가지로 강혜연이 삼 위. 강혜연은 탑 세븐에 들지 못했습니다. 윤태화가 자, 사 위입니다. 전체를 따지면 십일 위고요. 윤태화도 탑 세븐에 들지 못했어요. 미스트롯 시즌투의 심사의 공정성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거기에 있는 탑 세븐이 지금 홍지윤, 이 위를 한 홍지윤이 이 위를 차지한 거 외에는 지금 강혜연, 윤태화, 말하자면 레인보우입니다. 탑 세븐에 들지 못했던 이 가수들이 오히려 삼 위, 사 위를 했고요. 자, 김수찬이 있고요. 홍자는 미스트롯 시즌 원에서 나왔던 가수고요. 그리고 트롯 전국체전에 오유진이 십오 위네요. 여자 가수로서는 어, 홍자 다음이니까요. 오 위, 육 위고요. 지금 미스트롯 시즌투의 탑 세븐은 아직도 안 나옵니다. 언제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의영이 자, 여자로서는 몇, 몇입니까? 육인가요? 칠 위고 전체는 이십일 위. 김의영이 오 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일 위가 양지은, 양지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요. 홍지윤, 김다현, 김태현, 김의영, 그리고 별사랑, 은가은이 이렇게 탑 세븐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김다현은 이렇게 이십삼 위, 칠 위인가 팔 위고요. 송가인, 양지은, 황우림은 또 탑 세븐에 들어가지 않았던 가수고요. 양지은은 겨우 이렇게 팔 위인가 구 위로 전체에서는 이십칠 위예요. 조명섭, 박서진, 유지강, 김태현. 김태현도 여기 나오고요. 그러면 저기는 어디 갔어요? 별사랑하고 은가은은. 이렇습니다.
이게 보통 보면은 물론 뭐 심사에 전문적인 심사위원들이 할 수 있는 심사도 있지만은 이 대중가요는 어 대중의 인기, 팬들의 인기가 생명이에요, 생명. 대중가요가 갖고 있는 특징 아닙니까? 가창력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전문적인 어떤 심사의 기준도 중요하지만은 어떤 가수가 대중적 인기를 끄느냐 하는 것이 대중 가수들의 생명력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 미스트롯 시즌투는 그런 점에서 이런 대국민 응원, 팬들의 응원을 저버린 심사 결과를 했다는 게 이 팬앤스타의 랭킹 투표에서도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전유진이 이십삼 주 연속 일 위를 했지만 지금 이십사 주째 일 위도 가능한 거예요. 지금 이거는 팔월의 둘째 주에 지금 투표가 진행되는 과정인데, 물론 뭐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시즌투와의 인기 비교는 뭐 당연히 미스터트롯이 이렇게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유진이 준결승에 탈락했던 자체가 문제가 있, 있는 것을 이 팬앤스타 이 랭킹 투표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뉴스장터가 어, 미스트롯 시즌투에서 비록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하고 탈락했지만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했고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그때 당시 준결승 탈락과 관련해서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시즌투의 심사위원들의 심사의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서 이 팬앤스타의 전유진이 이십삼 주 연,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과 함께 당시의 탑세븐의 순위 그리고 탑세븐에 떨어졌던 가수들의 순위를 이렇게 한번 점검해 봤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오늘은 어, 뉴스장터가 아, 미스트롯 시즌투에서 준결승 진출 과정에서 탈락을 했던 전유진이 지금 트로트 여자 가수 부분에서는 전체 가수 중에서 일 위를 이십삼 주 동안 차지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